야, 아까 보니까 오 보좌관 올라왔더라.
아,
어? 어째 대답이 태평하다. 오 보좌관 너 때문에 귀양살이 하다가 상경했는데 가만히 있겠냐? 너 그러다가 네가 차려놓은 밥상 오 보좌관이 다 먹는다.
내가 걱정하지 마시고 의원님 위해서 열심히 좀 뛰셔. 어? 저 새끼가 저 뭘 열심히 뛰.
전화로만 뛰어서 그런 게 아니야. 직접 얼굴 보고 만나서 얘기해야지. 야, 이게 제가 어.
선배, 저 좀 보시죠. 여기 왜 오셨습니까?
영감이 불러서 왔다고 했잖아. 말을 귓등으로 듣나.
손을 왜 다치셨는데요?
선? 아, 이거? <laughs> 뭐 좀 하다가.
여기 몇 시에 오셨습니까?
아이, 장태준, 너나 취조하냐? 10년 전에 먹은 경찰밥이 아직도 소화가 안 됐나. 어디서 경찰 흉내야?
이성민 의원 선배가 한 겁니까?
참 궁금한 거 많다. 너나 좋아하냐? 난 너 싫은데. 네 일만 해. 남의 일 신경 쓰지 말고. 그리고 왜 남의 둥지에 알을 깔려 그래? 뻐꾸기 새끼도 아닌 게. 선은 지켜. 그래야 너도 안 다치지. 응?